내 머릿속에 공무원의 모습이 그려져서 그것이 결론이 나온다면 제일 좋고, 사실 그건 좀 포지티브한 방법이겠죠.
음.
조금 네거티브한 방법으로 얘기를 하자면, 안 될 때 정말 안 돼서 정말 죽겠다, 이대로는 진짜 큰일 난다. 이게 대체로 취준생이나 공시생 분들은 29살에 와요. 왜냐면 30살 넘어가면 공무원 시험 하기가 점점 더 힘들어지거든요.
음.
그래서 30 앞두면 1년 더 하면은 취업이 정말 안 되는 연령이 와버리기 때문에 취업 제한 연령 29 정도가 딱 걸리면 어쩔 수 없이 최종 결론을 내리게 돼요. 근데 그 전에 결론을 내리는 것도 저는 조금 섣부를 수 있다. 사실은 우리 인생이 너 그렇게 더 하다가는 큰일 나, 큰일 나, 소위 말하는 엿돼, 뭐 돼 하는데, 사실 그 순간을 탁 내 뺨을 한번 그 공기가 스치기 전까지는 그 무의식 속에, 그러니까 공무원에 합격했을 때 삶이 나에게 판타지이듯 완전히 망가져버린 시험을 포기하는 순간도 나한테 아직까지는 상상 속인 거예요.
음. 아.
사실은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말하면 결자해지라고 하죠. 불교에서는 완벽하게 인연을 끊어낸 거 마치 그런 거죠.
그쵸.
우리 아직 사랑하는데 왜 우리 헤어지나요? 뭐 백지영 씨 노래처럼 그런 거 말고 정말 너 go away 진짜 꼴 보기 싫고 막 얼굴 봤는데 뭐 막 이런 <laughs> 이별은 정말 다시는 전화 안 옵니다.
음.
그 구남친한테.
네.
그러니까 내가 포기한 공무원 시험이 문득문득 잠잘 때 구남친 전화처럼 떠오른다는 거죠. 저는 그러지 않고 진절머리 날 정도까지 한번 해보시는 거죠.
음.
뭐 상담하러 오는 친구들 보면 내가 얼마나 울었는지, 막 얼마나 실려갔는지, 얼마나 링거 많이 맞았는지 막 설명하거든요.
음. 음.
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안 됐다고?
음.
근데 그거 열심히 한 거에 반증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요.
음.
그러니까 감정적으로 up and down이 심해서 그런 걸 자주 겪는 거지, 그게 열심히 한 거에 척도는 아니거든요.
음. 음.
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안 됐어라고 자기 인생을 너무 desperate하게 몰고 가요.
음.
그러니까 그것부터 일단 좀 멈춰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수식어 좀 빼자는 거죠.
음.
수식어 좀.
음. 좀 더 담백하게.
그냥 나는 준비했고 2년이 걸렸고 아깝지만 떨어졌고, 그럼 지금부터 나는 무엇을 해야 될까인 거지. 막 우리 너무 TV 소설 막 그런 거 있잖아요.
음.
약간 궁상 맞은 아침 드라마. 우리 궁상도 중독된다라고 해야 되나?
맞아.
궁상 중독 아니면 뭐 약간 슬픔 중독 그런 느낌이 좀 있게 돼요.
음. 음.
그러니까 뭐 다른 수험생활 하시는 분들께도 이게 좀 너무 돌직구여서 상처가 될 수도 있겠지만, 말씀드리는 건 간절함 랭킹대로 합격하는 거 아니에요.
네. 음. 음. 맞아.
결국은 시험 잘 본 사람 랭킹으로 합격하는 거고, 그 간절함을 다른 시험 다른 곳에 또 적용시키다 보면 그때 나한테 맞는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.
음. 음.